히브리서 4장 3절에 보면 이는 그 일이 세상의 기초에 놓인 때부터 완성되었을지라 그가 말씀하신 내가 내 진노 중에 맹세하였거니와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려면 이라 하였도다 라고 하신 대로 믿은 우리가 안식에 들어감이라. 어느 곳에선가 일곱째 날에 관하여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그의 모든 일에서 쉬셨느니라. 여기에서 다시 그들이 나의 안식에 들어오려면, 그러므로 누군가 거기에 들어가야만 하는 일이 남아있으나 먼저 복음을 들은 자들은 믿음 없음으로 인하여 들어가지 못한 것이라. 즉 아직 안식이 남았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 그 안식을 찾지 못했다는 거예요. 일곱 번째 날이 그래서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님이 세상을 6일 동안 창조하시고 일곱 번째 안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계에서 천년이 하루예요? 그러면 예수 오기 전에 얼마예요? 역사가들이 말하는 게 4일이에요. 4,000년. 예수 온 다음에 지금 며칠 지났어요? 이틀 지났어요. 그래서 호세아서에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린다 그랬어요. 셋째 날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님이 사마리아에 가시면서 갈릴리로 가시기 전에 이틀 동안 사마리아에서 묵으시죠. 그래서 성경적인 근거가 있어요. 인류 역사의 7일이란 성경적 근거. 아까 베드로후서도 그 문맥상의 재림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주님의 오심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오심에 대한 타이밍이 6일 다음에 7일째 안식년을 천년을 주님께서 다스린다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정확하게 맞아들어요. 주님이 오셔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천년을 통치하신다. 그러면 그 전에 있어야 할 일이 뭐예요? 주님의 재림 전에 있어야 할 일이 아까 말한 7년 대환란이에요. 7년 대환란을 빼면은 그게 휴거의 날짜라고 잡아서 이 사람들이 2000년에서 7년을 빼면 1993년이라고 날짜를 잡은 거예요. 예수님이 BC 4년에 태어났으면 1989년이라고 얘기했던 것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간과하는 게, 날짜 잡는 사람들이 간과하는 게 하나님 타이밍이 인간의 시계랑 틀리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재판관기 보면 스탑을 시킬 수 있어요. 그 이방인들에게 포로된 시기를 하나님 시계에서는 없애버려요. 그러니까 변수가 있다는 걸 모르고 그냥 날짜 찍는 거야. 매달 며칠 언제 온다. 이 일곱 체계에 있어요. 인류 역사의 7일이라는 성경적 진리. 여러분이 그걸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딴 게 아니에요. 임박성이에요. 아, 사도 바울 살았을 때보다 우리가 진짜 성경적으로 봤을 때 모든 징조와 모든 걸 봤을 때 주님 오실 때가 됐다. 그래서 주님을 기다림으로써 여러분이 그 믿음을 지키려는 거죠. 깨어있으라. 그 말 성경에서 자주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 교황이 또 칼렌다를 바꿨다고 몇 년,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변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그냥 매달 며칠 온다, 그런 체계에 의해서 이래 버리면 곤란한 거예요. 그래서 닥터라고만 항상 칼렌다가 맞대면 이런 말을 꼭 항상 한다고요. 칼렌다가 맞대면, 즉 하나님 칼렌다에 맞으면 이 계산법에 의해서 주님의 재림을 잡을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 계산법은 무화과나무 표적이에요. 마태복음 24장. 마태복음 24장 32절. 무화과나무의 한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유연해지고 잎이 나오면 여름이 가까운 줄 너희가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것을 보면 그 일이 가까이 곧 문들 앞에 이른 줄 알라. 진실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리라. 이 모든 일이라는 게 뭐예요? 그게 대환란이거든요. 즉 여기에서 지금 24장 15절서부터 쭉 대환란에 대해서 얘기하거든요. 21절에 이는 그때 대환란이 있으리니 그와 같은 것은 세상이 시작된 이후로 지금까지 없었으며 또 결코 없을 것이기 때문이라. 주님께서 제자들이 주님 마지막 때가 어떻게 됩니까? 그랬을 때 마태복음 24장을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세상 끝에 대해서. 그래서 15절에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리니. 멸망에 가증한 것이 뭐예요? 적그리스도라고요. 거룩한 것이 어디예요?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예루살렘이 파괴됐고 두 번째 예루살렘이 파괴됐고 지금 예루살렘 성전이 없어요. 이 성경 구절에 의하면 세 번째 예루살렘 성전이 예루살렘에 생겨야 돼요. 왜? 적그리스도가 거기 앉아가지고 자기가 갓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다니엘서라 지금 주님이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시는 것이고 데살로니가 후서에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지금 난리잖아요. 왜? 성전을 지어야지 주님 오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무화과 나무는 성경에서 누굴 말해요? 이스라엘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나라로 다시 포로 생활에서 돌아간 것이 언제예요? 1948년이에요. 그래서 올해 그 미국 대사관을 글로 예루살렘에 옮긴 게 굉장히 의미 있는 거예요. 70년 만에 딱 올린 거예요. 옮긴 거예요. 그래서 이 계산법에 의하면 무화과나무 표적, 그 generation에 그런 일이 있어야 돼요. 1948년에서 70년을 one generation을 하면 2018년이죠. 예, 2018년 맞아요? 예, 그러면 거기서 7을 빼니까 어떻게 돼요? 2011년. 그래서 2011년에 그 거짓 목사들이 온다고 그렇게 얘기했던 거죠.
2011년, 그 다음에 2013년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지금 이제 또 속여먹는 애들은 이제 김요한이라는 애들은 분명히 아, one generation은 70년이 아니라 뭐라요? 80년. 강건하면 뭘? 80. 그래서 어디서 주워 들어가지고 이제 80년으로 고쳐가지고 80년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2028년이야. 그쵸? 그러면 7을 빼면 어떻게 돼? 2021년. 그럼 얘네들은 이제 3년 남았다 그러고 3년 동안 울겨 먹을 거라고. 뱅크에 돈이 있으면 뭐하냐? 우리가 올라가는데 돈 다 가져와라. 뭐 이렇게. 어? 직장 나가면 뭐하냐? 예, 결혼하면 뭐하냐? 그 사기꾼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갈 때까지. 그 다음에 3년 있다 안 오잖아요? 그럼 또 분명히 또 다른 거 해가지고 아, 80년이 아니라 뭐 또 이렇게 나올 거라고. 예? 특히 generation은 성경에 여러 가지로 나와요. 40년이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마태복음의 족보, 예수님의 족보를 봤을 때 빠지는 왕들이 있어요. Generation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계랑 우리 그 이 짤막한 <laughs> 그 IQ 가지고 맞추면 곤란하지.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임박성이라고. 임박성이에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성경적으로 징조나 타이밍으로 봤을 때 굉장히 가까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가 내 경점이에요. 마가복음 13장. 이것을 여러분이 많은 그 예언한다는 목사들이 써먹는 것들이에요. 그래 맞아요. 이런 것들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러나 날짜를 잡아가지고 몇 년 몇 년 이게 위험하다 이거지. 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clock은 스탑할 수도 있고 다시 갈 수도 있고 그 clock하고 맞추기 힘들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BC 4년에 태어났단 말도 있고, 그쵸? 예. 그러니까 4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교황이 달려 하루아침에 일어날 때 달력을 4년씩 빼고 더하고 막 난리가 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캘린더 가지고 매달 며칠 정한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내가 봤을 때 그런 사람들은 사람들을 속이기 위해서 써먹는 거예요. 성경 말씀. 예, 하나님이 내년 온다. 그러니까 당신들 내년까지 모든 거 팔아가지고 교회에 바쳐라 뭐 이런 사람들.